어제였어요. 9월 3일. 저 시간이 정확히는 10시 57분이었대요. 그러면 11시, 지금 뭐 24시간 정도 지났네요. 10시 57분에. 저기가 어느 동네냐면 서울시 관악구에 조원동이라고 하는 동네가 있대요. 그래서 야, 관악구에 조원동이 있나? <laughs> 제가 그래도 관악구에서 그 대학도 나오고 그 다음에 관악구 옆이 동작구 아닙니까? 동작구에서 제가 유치원, 초등학교, 고등학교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관악구 잘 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원동이 뭐야? 조원동이? 아, 그런 데가 있었나 싶었는데 알고 봤더니 조원동이 신림 8동이래요. 그러면 신림동이 옛날 저 학교 다닐 때 신림동이 서울대학교부터 신림 사거리, 신림역까지 쭉 다 신림동이었고 사람이 무지무지하게 많았습니다. 지금도 신림동이 그 관악구가 굉장히 인구가 많은 그런 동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저는 신림동이 뭐 좋은 그 이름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봉천동도 얼마나 이름이 좋습니까? 하늘을 받드는 동네다. 그런데 일단은 뭐 봉천동에 옛날에 달동네 있었고 신림동에도 뭐 여기저기 뭐 그런 데 있었고 해가지고 이미지가 안 좋다 해가지고 이름을 쭉 바꾼 것 같아요. 그래서 서울대 근처는 신림 몇 동인가 거기 옛날에 몇 동인가 모르겠는데 거기는 뭐 대학동이라고 바뀌었고 신림 8동은 신림역에서부터 더 안쪽으로 구로동 쪽으로 더 그 가 있는 그 동네가 신림 8동이었던 것 같은데 그 신림 8동을 조원동이라고 이름을 바꿨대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현 그 행정 기준으로 관악구 조원동에 있는 피자 프랜차이즈, 자세히 보면 이게 흐릿하게 가려져 있긴 한데 자세하게 보면은 어떤 그 뭐야 프랜차이즈인지 어떤 브랜드인지 뭐 이렇게 보이기는 하네요. 여기서 큰 사고가 났는데 어떤 사고가 났느냐? 큰 범죄죠. 사고라기보다 범죄가 났는데 40대의 그 어떤 사람이, 남자가 정확히 41살 먹은 남자가 3명을 흉기로 이렇게 그 공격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3명이 다 죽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한 명은 49살 먹은 회사의 임원, 저 그 프랜차이즈 회사의 이사였대요. 임원이었는데 직급은 이사였고, 그 다음에 2명은 어떤 사람이었느냐? 60살 먹은 60 정도 된, 60 정확하게 60살 된 인테리어 사장님. 그 다음에 32살 먹은 여성이 사망을 했는데 그 32살 먹은 여성은 디자이너였대요. 인테리어 그 업체의 디자이너였는데 그 인테리어 업체의 사장과 그 디자이너는 그 아버지와 딸 부녀지간이었다. 일단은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러면 저 피자가 어떤 피자였느냐? 그 다음 페이지 좀 띄워봐 주세요.
그래서 어쨌든 조용한 동네 날벼락이 났다. 그래서 인테리어 업체 부녀, 그 아버지와 딸, 본사 임원 이렇게 왔다가, 그런데 저 피자 가게 사장님하고 점주하고 인테리어 업체하고 그다음 본사하고 계속 그 최근에 갈등이 있었나 봐요. 갈등이 있어가지고 일단 담판을 짓자 이렇게 해서 왔다가, 그러다가 계획적인 거였는지 아니면은 욱하는 거였는지 어쨌든 그러한 그 범죄가 발생을 한 겁니다. 그 다음 페이지. 그래서 보니까 저 그 지금 피자인데 저게 피자예요. 우리는 피자 생각하면 동그래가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몇 등분 하나, 8등분 하나 뭐 이렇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저거는 참 아이디어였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피자가 길쭉해. 그래서 저거 진짜 좋은 생각이다. 왜냐하면 동그란 피자 이렇게 된 거는요, 양이 많잖아요. 혼자서 먹기가 어렵잖아요. 그런데 저렇게 길쭉하다 그러면 뭐 핫도그 같이 생겼다고 볼 수도 있고, 어쨌든 햄버거보다 뭐 비슷한, 양은 비슷하지 않나? 그러면은 저 같으면 저거 한 두 개는 먹을 수 있겠네. 그래가지고 저게 아이디어예요. 아이디어여가지고 저 그 브랜드의 그 피자 가게가 2021년도에 론칭이 된 그러한 브랜드인데 길쭉한 사각형 1인 피자고, 국내의 피자 가게가 120개가 넘어갔대요. 저런 그 점주가. 그러니까 요번에 이제 범죄 저지른 그 가해자는 그 120명이 넘는 점주 중에 한 명이었던 거죠. 그 다음에 해외로도 진출해가지고 해외 뭐 러시아 같은 나라 7개국에 진출을 갖다가 한 그러한 그 지금 나름대로 이렇게 주목받는 그런 피자 브랜드였는데, 그런데 어쨌든 사람을 3명씩이나 죽였으니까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있겠습니까? 제가 봤을 때 유구무원이고 어쨌든 뭐 무슨 사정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범죄에 대해서는 진짜로 용서받기 힘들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그 유족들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그 유족들도 똑같은 마음이겠죠. 그런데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 사실은 저 가해자가 굉장히 어려웠다는 거예요. 왜 어려웠느냐. 일단은 저 가해자가 41살이었는데 그 사업에 여러 번 실패를 했대요. 30대 때 나름 열심히 한다고 해가지고 사업을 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했는데 계속적으로 실패를 했대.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라고 하면서 30대 마지막 해인 2023년 10월에 저 그 피자 그 브랜드 가게를 연 거예요. 프랜차이즈를. 왜 열었느냐? 아, 보니까 가능성 있어 보이거든. 야, 저거 아이디어인데? 제가 봐도 저거 진짜 아이디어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저렇게 하면 잘 팔리겠거니 라고 생각을 해서 2023년 10월에 저 피자 그 프랜차이즈를 오픈을 했는데, 그런데 저 피자 가게 여는데 돈이 얼마가 드느냐? 뭐 그 신문 기사에 나온 걸 보니까 임대료 제외하고 한 5,300만 원 정도는 든대요. 그래서 보니까 개설 비용이 교육비로 한 300만 원 들고, 그 다음에 집기류 무슨 뭐 이렇게 주방용 뭐 그 다음에 오븐 같은 것도 있어야 될 거고, 그런 집기류가 2,300만 원에서 2,800만 원. 그 다음에 인테리어 비용도 뭐 몇천만 원 들겠죠. 그래서 저 피자 가게를 오픈하는데 미니멈 5,300만 원은 드는데 거기에 또 무슨 돈이 들어가겠습니까? 임대료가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그 40대 초반에, 그때는 30대 후반에 그 가해자가 나름 사업 이게 여기도 실패하고 저기도 실패하고 했는데 남은 돈 빡빡 긁어가지고 했는지 아니면은 뭐 주위에 있는 일가 친척이나 친지들한테 돈을 빌려서 저 그 피자 가게를 냈는지 어쨌든 냈던 거예요. 어쨌든 쭉 내가지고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 그런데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 저 조원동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그러니까 저 가해자가 그래도 어떤 사람이냐, 성격이 시원시원했대요. 그 다음에 피자 뭐 이렇게 팔다가 보면 남은 것도 있고 뭐 기분이 에따 기분이다 뭐 이러면은 주변에 피자도 이렇게 막 돌리고, 그래서 인사도 잘하고 성격도 좋고 시원시원하고 그랬던 사람이래요. 그 다음에 어제 아침에도 사고가 났던 그 범죄가 발생했던 어제 아침에도 주변 사람들한테 그냥 기분 좋게 뭐 한 9시나 10시나 저 범죄가 10시 57분 한 11시경에 일어났다고 했으니까 뭐 한 9시나 10시나 뭐 그때 가가지고 사람들 만나지 않았겠습니까? 그럼 아이 사장님 뭐 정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기분 좋게 평범했대요. 뭐 특별하게 뭐가 있었던 것 같지가 않았는데, 그런데 저런 사람이 저렇게 3명씩이나 이렇게 살해당했다라고 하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굉장히 놀랐다는 거죠. 근데 그 피의자 가족들의 이야기가 뭐냐면, 입이 10개라도 할 말은 없지만 그래도 해도 해도 너무했다. 누가? 본사가. 본사의 갑질이 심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떤 갑질이 심했느냐? 일단은 본사가 인테리어 업체를 지정해가지고 거기서 인테리어를 했는데, 그러니까 아까 이제 그 피해자 중에 인테리어 사장도 있고 그 디자이너도 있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2023년 10월에 오픈했으니까 지금 2025년 8월이니까 이제 9월 됐으니까 아직 2년도 안 됐잖아요. 그런데 인테리어를 했는데 2년도 안 돼가지고 누수, 물도 새고 타일도 깨지고 심지어 냉장고까지 주저앉았다. 그 다음에 본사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갖다 딱 하니까 본사에서는 아, 그거 고쳐드리겠습니다. 하자 치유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다가 뭐 약속을 안 지키더라.
그리고 그래가지고 그날도 어제도 저 세 사람이 본사에 이사하고 그 인테리어 사장님, 그 다음에 그 디자이너 이렇게 세 명이 저렇게 그 피자 가게에 아침부터 찾아간 것도 단판을 짓자, 이렇게 하기 위해서 단판을 짓자 이렇게 갔던 거고, 그 다음에 요즘은 배달업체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주변에 이렇게 배달하는 사람들, 배달하시는 분들 이야기 쭉 들어보니까 이상하다. 왜 이상하냐? 최근 한두 달 동안 저 가게가 장사를 안 했대요. 그러니까 뭔가가 문제가 있기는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면 2023년 10월에 가게가 문을 열었는데 올 여름에 뭐 한 7월, 8월 이때부터 저 가게가 문을 안 열어가지고 배달이 안 됐던 모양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뭐 배달하시는 분들 뭐 오토바이도 타고 자전거 타고 이렇게 배달하시지 않습니까? 지나갈 때 저기 오늘도 문 닫았네. 뭐 여름 휴가 간 줄 알았는데 아직도 문 닫았네. 그랬는데 알고 봤더니 인테리어가 문제가 있어서 뭐 누수도 되고 그 다음에 냉장고도 그 주저앉았고 뭐 그랬던 거는 사실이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유족들이 또 이야기하는 두 번째는 뭐냐면은 지금 사실은 뭐 그 배달의 민족 배민 뭐뭐뭐 해가지고 배달 플랫폼 수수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되게 비싼 거예요. 저는 사실은 시켜 먹는 거 안 좋아해. 왜 안 좋아하냐면 가서 먹으면 훨씬 맛있는데, 근데 우리 애들도 막 시켜 먹어요. 그러면 집에서 먹으면 가서 먹는 맛도 안 나고 그 다음에 그 배달비도 비싸고 그래가지고 어쨌든 저는 그 배달시켜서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런데 어쨌든 요즘 대세는 특히 코로나 이후에 배달 플랫폼 이용하는 게 대세인데, 그게 소비자한테도 일정 부분 그 가격이 전가가 되지만 그 식당이나 이렇게 판매하는 데에서도 결국은 본인의 마진에서 그걸 깎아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 배달 플랫폼 수수료 너무 비싸다. 그런데 본사가 가맹점 수익 그 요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남는 게 없다. 그렇게 지금 그 가해자의 그 가족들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최근에 본사에서 세트 메뉴를 만들라고 이렇게 막 강요를 했대요. 몇 번이나 찾아오고 세트 메뉴 이거 만드세요, 만드세요 이렇게 강요를 했는데, 그런데 세트 메뉴를 만들려면 뭐 세트 메뉴가 아까 그 본 그 길쭉한 피자에다가 뭐 감자튀김 같은 거 하나 뭐 하나 뭐 하나 뭐 해가지고 뭐 어쨌든 뭐 샐러드를 하나 뭐 하나 해가지고 세트 메뉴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럼 뭐가 필요하다? 일손이 필요하다. 근데 인건비가 너무너무너무 비싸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잘 가는 그 중국집 있어요. 제가 중국 음식 좋아합니다. 그런데 중국집 가면 갔더니 거기가 나름 고급 음식점인데 그 물을 종이컵에다가 주더라고요. 그 다음에 어제 저 혼자 이제 방송 끝나고 그 뭐야 유명하다라고 하는 그 거기도 중국집인데 전통적인 중국집은 아니고 뭐 우육면 이런 거 파는 데였는데 딱 갔는데 컵이 종이컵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잘 가는, 어제 간 데 말고 잘 가는 중국집 사장님한테 아니 이렇게 고급 식당이 여기 뭐 사장님들도 삼성의 사장님들도 오시고 막 그러는 데인데 이렇게 이런 그 컵으로 내놔서 되겠습니까? <laughs> 라고 제가 딱 말씀을 드렸더니 아, 변호사님 어쩔 수 없어요. 왜냐하면 컵을 씻어야 되잖아요. 차라리 종이컵으로 그냥 쓰고 버리고 쓰고 버리고 하는 게 더 싸게 맥히지, 사람들 이렇게 불러가지고 사람 써가지고 뭐 중국인 뭐 아니면 뭐 조선족 아니면 외국인 노동자 이런 사람들 이렇게 해가지고 일당 주면서 컵 씻는 것보다 차라리 종이컵 쓰고 그냥 버리는 게 그게 더 이문이 남는다. 지금 그런 우리나라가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뭐야 1인 세트 메뉴 뭐 메뉴가 많아지고 다양하고 그러면은 매출이 조금이라도 올라가겠죠. 하지만 매출 올라가는 것보다 그거 일일이 다 만들려면 사람을 더 써야 되는데 그 사람 쓰는 게 인건비가 나오냐 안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인건비 안 나오고 적자인데 그래도 매출 올라가면 뭐 이렇게 그 프랜차이즈 본사는 더 이득이 남나 뭐 그러니까 그렇게 강요를 갖다 했겠죠. 그래서 그런 강요를 당하고 그 다음에 인테리어 문제가 생기고 두 달 동안 장사도 못하고 있고 그러니까 저 가해자가 뭐 이렇게 뭐 굉장히 신경이 날카로워진 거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던데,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는 그 피의자, 가해자 가족의 주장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가 100% 맞다라고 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가 쭉 나오니까 프랜차이즈 본사에서도 이 입장문을 밝혔어요. 그 입장문 좀 한번 띄워볼게요. 입장문을 딱 띄워봤더니 흉기 난동이 그 벌어진 프랜차이즈 피자 가게 그 본사의 공식 입장문, 오늘 관악구 가맹점에서 뭐 이런저런 아주 그냥 불행한 그러한 끔찍한 사고 그 범죄가 일어났는데 여기에 대해서 해명을 하겠습니다라고 하면서 먼저 이제 피해자와 유가족한테 깊은 위로를 갖다가 드립니다 하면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023년 10월에 오픈됐다. 그런데 피의자 가족은 갈등이 심했다라고 했는데 본사는 우호적인 관계다. 2년 동안 운영을 잘했다. 그 다음에 매출도 뭐 괜찮았다. 그 이야기를 갖다가 해요. 그래가지고 그 사건의 주요 개요 보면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둘째 줄 보면 본사와 매우 우호적 관계였다. 그런데 다만 점주님이 직접 계약했다. 인테리어 업체, 이것도 또 그 피의자 가족들하고 이야기가 좀 다릅니다. 그 피의자 가족들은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은 그 뭐야 업체를 본사가 지정을 해줬다. 그 인테리어 업체를 본사가 지정해줬다라고 피의자 가족들은 이야기하는데, 그런데 회사의 공식 입장은 그 뭐냐면은 그 점주님이 그 사건 주요 개요 제목 밑에 하나 둘 셋째 줄에 점주님이 직접 계약한 인테리어 업체였다. 그 다음에 그 하자와 관련해서 갈등이 생긴 거다. 우리는 상관없다. 이런 뉘앙스인데, 가장 최근의 갈등은 아침에 출근했더니 타일이 깨져 있었고 그 부분을 인테리어 업체에게 책임지라고 요구했고 인테리어 업체는 2년 가까이 지난 상태라 보증기간이 지나서 돈 내라, 수리는 해주는데 돈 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이러면서 뭐 갈등이 심해졌다는 이야기예요. 그 다음 페이지. 사망한 피해자 중에 한 명은 본사의 임원이었다. 그래서 갈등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직접 계약했기 때문에 사실 본사 임원이 갈 필요가 없었는데 어쨌든 도의상 본사의 이사가 갔다가 그 변을 당한 것이다. 이런 뉘앙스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매장 리뉴얼 관련해 가지고 그 본사는, 그 프랜차이즈 본사는 2021년 10월에 오픈한 이후에 단 한 번도 어떤 점주님에게도 리뉴얼을 강요한 바가 없다. 뭐 그 다음에 그런데 강요하지는 않았는데 인테리어 업체를 잘 모르는 점주들이 있을 때에는 저렴한 업체, 최저 가격의 업체를 선택할 수 있도록 조언은 했다. 강요는 안 했고 조언은 했다. 조언만 했을 뿐이지 강요하지는 않았다. 그 다음 페이지. 그 다음에 뭐 인테리어 수익 관련해가지고도 어떠한 일체의 리베이트를 가져가지도 않았다. 뭐 그러니까 우리는 잘못한 게 없다. 결국은 그 피의자가 전적으로 그 범죄를 저지른 것이다. 이런 뉘앙스로 이야기를 갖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 말이 맞는 건지는 그거는 이제 그 뭐 지금 그 피의자도 자해를 했어요. 자해를 해서 중환자실에 있다라고 기사를 봤는데, 그런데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 같아요. 생명엔 지장이 없는 것 같은데 회복되면은 이제 퇴원할 거고, 퇴원하면은 그 경찰이 이제 소환해가지고 뭐 구속영장 당연히 치겠죠. 그러면서 조사가 이루어지면 도대체 왜 저런 끔찍한 행동을 했는가, 그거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데 제가 봤을 때 본사의 이야기가 꼭 맞나? 그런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은, 그 저 본사가 저 조금 전에 그 피자 그 프랜차이즈 본사가 저 브랜드만 갖고 있는 회사가 아니고 이전부터 여러 종류의 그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외식 뭐 여러 개의 외식 브랜드를 가진 그런 회사이던데, 그런데 보니까 저런 길쭉한 네모난 그 사각형 1인 피자 이전에 그 옛날에 한 2009년인가 몇 년도인가 2000년대 초반에 저 그 사장님이 그 어떤 피자 브랜드를 또 론칭했었냐면 그 화덕 피자를 그 론칭을 했는데 2009년도에 뭐 피자 뭐뭐뭐라고 하는 화덕피자 브랜드를 론칭을 했는데 그게 국내 최초였대요. 그래서 이 브랜드인지 딴 브랜드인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지금 네모난 피자 했던 그 프랜차이즈 본사가 시세보다 굉장히 비싼 가격에 그 반죽을 독점 공급해가지고 반죽을 독점 공급했는데 시세보다 굉장히 비쌌대요. 그래가지고 심지어 그 반죽 가격을 인상을 했는데 뭐 도우 만들려면 반죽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거를 인상을 한 게 몇 퍼센트를 인상을 했느냐? 200%를 인상을 했었대요. 200%를 인상을 했었어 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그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시정명령도 받은 바 있는 그런 전력이 있는 그런 회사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뭐 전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피의자 가족들의 이야기를 전적으로 믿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아무런 갑질이 없었다. 그거는 피의자가 뭐 자기가 잘못해가지고 욱해가지고 이렇게 한 것이다 라고 그 하는 그 본사의 그 이야기를 그대로 믿기도 좀 그렇고 어쨌든 그렇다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자초지종은 왜 이런 끔찍한 범죄가 일어났는지 자초지종에 대해서는 이제 경찰에서 잘 밝혀야 되겠다 그 생각은 드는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야, 우리나라 참 어려운 나라가 돼가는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나라는 어떤 나라가 좋은 나라냐면 서민들이 마음 놓고 이렇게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나라가 좋은 나라 아니겠습니까? 제가 좀 이따가 검찰개혁 우는 뭐 이런 걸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아니 도대체 왜 우리나라 사람들이 변호사도 아니고 판사도 아니고 검사도 아닌데 왜 검찰개혁이 이래야 된다라고 하는 거를 왜 우리나라 일반 국민들이 알아야 됩니까? 그거는 그냥 그쪽 업계에 있는 사람들만 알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저기도요, 지금 인건비가 너무 비싸잖아요. 그러면 자영업자들이 사람을 못 쓰잖아요. 아니 저 사장님도 지금 그 피의자도, 저 피의자도 예컨대 인건비가 그렇게까지 비싸지 않으면, 아 그래 그러면 새로운 세트 메뉴 나왔어, 그러면 한 명 더 써가지고 매출 쫙 올리자. 그러면 사실은 그 알바하고 싶은 사람들, 아이들도 저희 사람들도 굉장히 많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뭐 알바를 뭐 젊은 청소년들만 합니까? 예를 들어서 retire한 사람들도, 아니 저도 만약에 뭐 한 나이 뭐 한 10년 더 뭐 20년 더 해가지고 기력은 있고, 아 저도 알바할 수 있어요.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저도 더 이상 변호사는 못하겠고 집에서 노느니 그 다음에 뭐 경제적으로 어려워진다든지 뭐 그러면은 뭐 진짜로 뭐 햄버거 가게든 저런 그 피자 가게든 저 가서 알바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설마 그럴까? 뭐 어쨌든 뭐 여태까지 제가 편하게 살아왔으니까 그렇긴 한데 마음만은 그렇단 말이죠. 근데 누가 뽑아줍니까?
알바하고 싶은, 아니 이제 사실은요, 제가 나이가 이제 60 가까이 됐으니까 제 친구 중에 임원도 아니에요. 제 친구 중에 삼성전자 사장까지 나왔단 말이에요. 삼성전자 사장 뭐 여러 명 합니까? 한 명 하는 거예요, 한 명. 그러면 제 친구들은 삼성전자 사장 되지 못한 애들은 어떻게 돼, 뭐 하고 있느냐? 다 나왔어요, 다. 그럼 뭐 합니까? 이렇게 뭐 피자 가게라도 차리는 그런 친구들도 있고, 뭐 치킨집 하는 친구들도 있고, 노는 친구들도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그 우리나라에 뭐 벌써 저희 또래부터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러면은 사람을 좀 덜 받더라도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면 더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렇게 사회가 유연하게 돌아가야 그래야지 경제도 그 뭐 발전하고 사회가 활력이 있고 그런 거 아닌가. 근데 그거를 딱 막아놓으니까, 아니 제가 피자 가게를 해도 사람 못 쓸 것 같아요. 괜히 사람 썼다가 뭐 노동청에 신고당하고 뭐 최저임금 줘야 되고 뭐 그러면서 아마 저 사장님은 아 내가 진짜 쓸데없는 짓 했구나, 차라리 내가 그냥 알바 같은데 어디 가가지고 취직할 걸, 월급 받을 걸, 그냥 두 탕 세 탕 뛸 걸, 괜히 그 돈 뭐 5천만 원 넘는 돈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게 뭐냐 이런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좀 사회가 이렇게 좀 유연하게 돌아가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너무 경직돼 있어요. 중대재해 처벌 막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사장 안 해요. 그 다음에 노랑봉투법 하면 사업하겠습니까? 재산이 1,000억 있는 사람이 사업을 하겠습니까? 아 진짜 답답하다. 그러니까 많이 그 옛날에는요, 제가 아는 그 회장님들이나 이런 분들은 돈 많아요. 진짜 몇천억 있는 분이에요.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재산이 1,000억이 있으면요, 하루에 1,000만 원씩 써도 원금이 줄어들지가 않아요. 간단합니다. 왜냐하면 이자율을 4%라고 하면 1,000억이 있으면은 어떻게 됩니까? 40억의 이자가 나오잖아요. 1,000억이 있으면. 그러면은 1,000억이면은 그 1년이 365일이잖아요. 365일에다가 0.1을 곱하면은 36.5잖아요. 그러면 하루에 0.1억씩 써도 40억이니까 36억 5천 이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뭐하러 일합니까? 아 그냥 띵가띵가 놀고 뭐 골프나 치고 해외여행이나 다니고 그러면 되는데, 그런데 제가 아는 회장님들 중에 어떤 분들은요, 이분들은 돈 버는 것에 그 의미를 둔 그걸 넘어가신 분들이야. 그래가지고 내가 우리 사회로부터 이렇게 혜택 입고 이 정도를 읽었으면 내가 사회적으로 기여를 해야지. 사회적으로 기여한 게 뭐냐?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돈 벌어다 줘야지. 그 다음에 한 명이라도 더 고용해가지고 먹고 살게 해줘야지. 이런 마인드 가지고 사업하시는 분들이 옛날에는 많았는데 지금은 안 그래요.
내가 괜히 못하라고 그렇게 하냐? 그냥 회사 다 처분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아는 회장님은요, 세계적인 독점 기업이었는데 그 회사를 호주에 있는 회사한테 팔아버리셨어요. 그냥. 제가 너무너무 속상하더라고요. 그거 저희 사무실에서 해가지고 일처리 해드렸었는데 너무너무 속상하셨어요. 그 회장님은 더 속상하고. 그런데 그게 더 합리적인 거고, 지금 우리나라가 이래가지고 더 발전할 수 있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다시 한번 피해를 입은 그 피해자들께는 저도 안타까운 마음을 전하고, 그 다음에 피의자는 응분의 그러한 처벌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있었는가, 본사에서 혹시 잘못하는 건 없었는가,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같이 밝혀져야 되겠다. 어쨌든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